고생코아 안녕하세요. 오늘의 특별 영상 폴카닷입니다. 폴카닷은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 개빈 우드가 이끄는 interchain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20년 8월부터 최고점까지 약 1741%를 상승한 폴카닷. 폴카닷이 어떤 코인인지 한번 다같이 알아보러 떠나봅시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폴카닷의 개발을 주도하고 있는 개빈 우드는 이더리움의 공동 창업자이자 최고 기술 책임자 출신이며 부스트 VC, 판테라 캐피털, 폴리체인 캐피털 등 유력 암호화폐 투자 회사들이 투자에 참여를 이끈 장본인이죠. 폴카닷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들을 연결해주는 interchain 프로젝트입니다. 체인 간 원활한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해주는 폴카닷. 폴카닷은 간단히 릴레이 체인, parachain으로 구성이 됩니다. 릴레이 체인은 거래 여부를 결정하는 중앙 관리자, 그리고 parachain은 거래를 수집하고 처리하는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폴카닷은 참여자들 간 역할이 매우 균형이 잘 이루어져 있으며 타 블록체인끼리 연결을 이룬다는 점에서 여타 다른 프로젝트들이 미래의 폴카닷에 기대려는 모습도 엿보입니다. 최종 정리를 해보자면 폴카닷은 이더리움 지갑인 페리티 테크놀로지스와 웹3 재단 산하 프로젝트로 다양한 블록체인 간 상호작용을 돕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폴카닷이 추구하는 핵심 요소들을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는 상호 운용성입니다. 어떤 종류의 데이터, 토큰 및 자산도 크로스 블록체인으로 통해 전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폴카닷에 연결하면 폴카닷 네트워크를 통해 넓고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확장성입니다. 공통의 검증인들이 다수의 블록체인을 안전하게 확인하며 블록체인에서 전례 없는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수의 병렬 네트워크에 transaction을 보내죠. 결국 상호 간 넓은 운용을 하며 우수한 거래 확장성을 추가로 갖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간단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 구축 framework Substrate를 활용하여 몇 분 만에 블록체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forkless 미래증명입니다. 설계적으로 탄력적인 네트워크이며 포크 없이도 업그레이드 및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폴카닷은 더 나은 기술을 빠르게 적용하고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풀 보안입니다. 다수의 체인이 폴카닷 검증인에 의해 확인되는 풀 보안 방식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폴카닷 네트워크에 합류하는 블록체인은 연결 초기부터 강력한 보안성을 갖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사용자 규정 네트워크입니다. 오픈 거버넌스 시스템을 갖고 있는 폴카닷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는 on-chain 거버넌스와 연결되어 폴카닷의 개발에 커뮤니티의 가치를 반영하고 정체되는 요소들을 해결합니다. 여기까지 폴카닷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고요. 이제 창업자와 등장 배경 그리고 상세한 특징들을 한번 알아봅시다.
이더리움의 공동 창시자로서 폴카닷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는 개빈 우드. 11년 그는 처음으로 비트코인에 대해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중에서 통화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지만 이내 관심을 접었습니다. 그러나 13년 초 ITC와 게임 이론 분야의 새로운 가능성을 깨달았고 친구가 그에게 비탈릭 부테린을, 이더리움의 창시자죠, 소개해 주었습니다. 14년 개빈 우드는 비탈릭과 함께 이더리움 재단을 공동 설립하였습니다. 그러나 16년 비탈릭과 뜻이 맞지 않아 이더리움 재단을 탈퇴하고 페리티 테크놀로지 및 웹3 재단을 창립하였죠. 폴카닷은 기존 블록체인의 5가지 문제점을 제시했습니다. 폴카닷은 확장성이 쉽고 체인 간 연결이 뛰어나며 연결이 늘어날수록 보안이 좋아지는 체인을 만들고 싶어 했으며 그걸 해결하고자 탄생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제점은 확장성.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처리할 수 있는 transaction 량과 속도가 매우 제한적이었죠. 두 번째는 거버넌스. 기존의 거버넌스는 작업 증명과 지분 증명에서만 집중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두 합의 방식은 보상 체계에 있어 불공정하게 지급이 됩니다. 또 네트워크가 유연하게 변하지 못하기도 하죠. 세 번째는 블록체인 간 교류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면 비트코인으로 이더리움 DApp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이더리움으로 바꿔서 사용해야 했습니다. 네 번째는 개발 가능성입니다. 블록체인들은 대다수 격리되어 있고 확장도 잘 안 되기 때문에 개발의 한계를 느낀 프로젝트들이 많죠. 다섯 번째는 적용 가능성입니다. 종합적으로 프로젝트들이 실제 사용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으며 이론 단계에서 머무는 프로젝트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하던 중 블록체인 간 상호작용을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폴카닷. 그럼 폴카닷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폴카닷은 확장 가능한 이종 multi-chain입니다. 릴레이 체인을 중심으로 수많은 parachain들이 독립적으로 돌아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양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각 parachain의 header는 릴레이 체인에 보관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조작, 이중 지불을 방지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의 side chain과 유사한 방법이죠. 폴카닷에서의 합의 구조는 지분 증명에 기반을 둡니다. 그러나 그 위에 여러 가지 시스템이 섞여 있죠. Parachain, 릴레이 체인, bridge chain, 이렇게 세 가지를 우선 알아보겠습니다. Parachain은 폴카닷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병렬형 블록체인입니다. 각각의 parachain은 해당 어플리케이션에 가장 잘 맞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거래를 병렬화하고 확장성을 달성하는 데 사용되며 매개체는 릴레이 체인에 의해 연결되고 고정이 됩니다. 릴레이 체인은 폴카닷 네트워크의 구성 요소를 연결하는 체인입니다. 릴레이 체인은 parachain의 보안을 제공하고 그들 사이에 메시지와 bridge chain을 중개합니다. 메시지는 transaction 또는 임의의 데이터일 수 있습니다.
Bridge chain은 폴카닷의 릴레이 체인에 의해 확보되지 않고 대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이 자체 보안을 사용하는 독립적인 블록체인과 통신할 수 있는 특별한 parachain입니다. 릴레이 체인 주위에는 그림과 같이 parachain이 존재합니다. Parachain은 parachain 커뮤니티를 자연스럽게 가지게 되며 이곳에 수집가와 감시자가 활동하게 됩니다. 수집가는 외부 transaction을 수집하여 블록을 만들고 릴레이 체인은 상주하고 있는 검증인에게 보내게 됩니다. 이들 사이에 감시자가 감시, 추가적 검증을 하는 것이죠. 검증인은 후보 블록을 받아 검증한 후 블록을 parachain에 추가하며 그 사이 메시지 이동을 수행합니다. 간단히 정리해보면 parachain은 폴카닷 내부의 블록체인이고 그것을 연결하는 것들이 릴레이 체인, 그리고 폴카닷 외부의 블록체인과 연결해주는 것을 bridge chain이라고 하는 것이죠. 폴카닷은 네트워크의 거버넌스, 운영 및 담보 세 가지 목적성을 갖고 있습니다. 거버넌스, 폴카닷 소지자는 프로토콜에 대한 권한을 갖습니다. 다른 플랫폼들은 채굴자들에게 독점적으로 프로토콜에 대한 권한이 부여되지만 폴카닷은 모든 토큰 holder, 즉 릴레이 체인 참여자들에게 권한을 부여합니다. 이는 프로토콜을 개선하거나 고치는 특별한 일을 포함합니다. 수수료 구조 결정, 프로토콜 변경 및 업데이트, parachain 추가 및 제거 등의 권한을 부여받게 되죠. 이러한 권한은 토큰 소지자들에게 공식적으로 부여되지는 않지만 의사결정 프로세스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운영, 폴카닷 네트워크 합의 메커니즘을 용이하게 만듭니다. 특히 폴카닷은 게임 이론을 통해 holder들이 정직하게 행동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네트워크에 정직하게 기여한 참여자는 이 메커니즘을 통해 보상을 얻지만 악의적인 행동을 하는 참여자들은 네트워크의 일정 지분을 뺏기게 됩니다. 결과론적으로는 네트워크 교란 행위를 내부적으로 예방하는 것이죠. Staking, 폴카닷 내에 가치 메커니즘을 제공합니다. holder들은 네트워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그에 상응하는 폴카닷을 보상으로 받게 됩니다. 지분 증명의 개념처럼 새로운 parachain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폴카닷을 staking해야 합니다. 새로운 parachain은 staking 토큰으로 추가됩니다. 최근에 있었던 폴카닷 parachain auction 기억하시나요? Parachain auction은 위에서 이야기를 한 parachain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두고 경쟁하는 auction 시스템입니다. 투자자는 폴카닷을 staking하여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고 더 많은 예치금을 얻는 코인이 auction에서 승리하여 parachain에 합류하게 됩니다. 이때 승리한 코인에 폴카닷을 staking한 투자자들은 해당 auction 코인을 폴카닷 예치 비율에 따라서 무료로 airdrop 받을 수 있죠. 이렇게 airdrop 받은 코인이 상장되거나 탈중앙화 거래소에 swap만 되더라도 최소 10배 이상 상승하곤 했기 때문에 parachain auction에 참여하고자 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참여하려는 투자자가 많아질수록 폴카닷의 수요가 올라가며 폴카닷 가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parachain auction 프로젝트가 아직까진 큰 문제 없이 기술 개발과 확정에 속도를 내고 있지만 이러한 투자 흥행을 미끼로 scam 사기가 벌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parachain auction에 대한 무조건적인 믿음보다는 참여 토큰들의 로드맵과 기술적인 성과 등을 고려하여 잠재 가치가 확실한 옥션 세일에 참여하는 것을 권장하는 바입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폴카닷 달러 1일 차트입니다. 지난 5월의 고점에서 발생한 빨간색 저항선과 최고점에서 발생한 빨간색 저항선의 저항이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12월 20일에 비트코인의 반등에서도 폴카닷은 좋은 반등을 보여주었으나 5월의 고점에서 발생한 저항선의 저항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초록색의 지지 구간은 비트코인 53,000달러가 무너지며 동시에 같이 무너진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초록색 구간은 20년 말 저점에서 이어온 지지선이었으며 다음 상승 때 빨간색 저항선을 다 뚫어낸다 한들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로서 볼 수 있는 지지 구간은 검은색 지지 라인입니다. 검은색 지지 라인은 가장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으며 결국 장의 분위기를 비트코인이 좌지우지하니 비트코인 자체가 엄청난 하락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해당 구간은 지켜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검정색 지지선의 라인은 현재 21.5달러 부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혹여나 해당 구간이 뚫린다면 피보나치 0.786 구간인 19.94달러의 지지 여부도 중요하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장기적인 상승보다는 하락의 압력이 더 크게 작용한 것으로 차트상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폴카닷 많은 사람들 그만 힘들게 하고 to the moon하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